좋아요 공짜, 구독 공짜입니다. 안녕하세요, 히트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에자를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낚시점에서 딱히 에자 보관 케이스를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요. 보관하는 방법이 참 애매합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단돈 또 2,000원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분할 케이스입니다. 다이소에 이런 수납 케이스가 있는데요. 이 수납 케이스가 중앙 분리도 되고 한 칸씩 분리가 됩니다. 에자, 쭈키를 보관하는 방법을 어떻게 보관하는지 저와 함께 같이 보시죠. 칸막이 하나를 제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한 칸을 놔두시고 다시 한 칸을 제거합니다. 한 칸에 에자가 하나씩 들어가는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정확히 들어가네요. 다음 또 하나 들어가고요. 그 다음 한때 오징어 둘러서 많이 했었죠. 오징어, 씌워진 거. 둘, 넷, 여섯 개. 네, 여섯 개가 여섯 개의 에자가 쏙 들어갔죠. 이런 제품도 이렇게 들어가죠. 쭈킬 형태 제품들. 쭈킬은 상당히 큽니다. 길이가. 보시죠? 네, 호수도 물론 이렇게 쉽게 편하게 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보관해 주시면 되겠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, 두 개를 보관해 주시고, 이쪽이 이제 비어 있으시면 튜닝 에기 바늘 이런 것을 따로 이렇게 보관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관하시면 보기에도 좋고 한 번에 찾을 수 있어서 이런 세트를 두 세트 이렇게 해서 세트를 한번 하시면 에자와 쭈킬과 튜닝하신 제품들을 케이스 하나에 모든 것이 해결이 됩니다. 어시스트 바늘까지 같이 해결이 되겠죠. 네. 뚜껑을 닫아서 사용하실 때 쏠리거나 뒤집어졌을 때도 항상 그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. 에자 보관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히트가이였습니다.